맛있게 먹고 즐겁게 예뻐지는 시간, 요미요미 구리전통시장 맛과 멋을 소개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구리전통시장 사업단 DJ 이은영의 트루맛쇼입니다. 오늘의 첫 곡 나무자전거의 그린송 들어보면서 건강한 시간 트루맛쇼 시작하겠습니다.
그린송 노래해요. 모두 함께 불러봐요.
방금 들으신 곡은 나무자전거의 그린송이었는데요. 건강한 밥상, 녹색 밥상 이런 가사의 내용이에요. 구리 전통시장 내에 야채 및 채소 많이 구입해서 드시고 건강해지는 오늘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은영의 트루맛쇼 시작합니다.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방송 이은영의 트루맛쇼, 매주 목요일 12시부터 1시까지입니다. 트루맛쇼 제 프로그램이 궁금하실 텐데요. 트루맛쇼란 실제 구리 전통시장에 있는 모든 먹거리와 간식거리 등을 찾아서 청취자 여러분께 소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제 프로그램에서는 구리 전통시장 상인회와 사업단 소식, 구리 전통시장의 맛있는 간식거리, 다이어트 힐링 음식 등 다양한 이야기들을 전해드리게 됩니다. 오늘은 특별히 구리 전통시장의 멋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잠시 후를 기대해주세요. 오늘은 벌써 첫 번째 사연이 들어왔어요. 어제부터 이렇게 예약하신 사연인데요. 구리전통시장 다문화예술단 및 방송 DJ로 활약하고 계신 황희수님의 축하 메시지 사연입니다. 자, 아름다우 언니 동생들의 신청곡 이빨스의 100일 노래 신청하셨고요. 사연은 이렇습니다. 대견스럽고 씩씩한 쌍둥이맘 보티려우에게 준기와 준재가 이 세상에 태어나 100일이 된 것을 정말 정말 축하해요. 까불이 힘센 장군감 준기와 부드러운 서생 스타일 준재에게 앞으로도 지금처럼 건강하게 잘 크거라 라고 이렇게 사연 보내주셨고요. 사랑해, I love you, 또이 이우반, 워 아이니, 마할키타, 아이시테루, 야바스루브루, 찰라쿤, 하트 뿅뿅, 이렇게 다양한 그 나라의 언어로 이렇게 사랑을 표현하는 축하 메시지 보내주셨어요.
저도 우리 아가들 준기, 준재 100일 너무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가장 축하해야 할 사람 바로 엄마죠. 쌍둥이맘 보티료님 고생하셨어요. 벌써 100일이라니 참 한 명 육아도 힘든데 쌍둥이를 이렇게 열심히 육아하시고 100일이 되었네요. 정말 정말 축하드리고요. 바로 신청곡 들어갈게요. 이빨스의 100일 들어보겠습니다.
따라 유난히 기분 좋은 아침, 하늘은 더욱 높게만 보이고 나의 뺨을 스쳐가는 바람이 더욱더 부드럽.
예, 방금 들으셨던 곡은 이빨스의 100일이었습니다. 보티리오님, 어째 이렇게 힘 좀 나시나요? 아름다운 언니 동생들의 축하곡 들으니 참 행복하시겠네요. 오늘 준규와 준재 기억에 남는 멋진 100일 보내세요. 자, 그럼 오늘 날씨도 참 쌀쌀해지고 가을의 정취를 느끼면서 오늘 저의 첫 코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첫 코너, 구리 전통시장 통통정보통. 구리 전통시장 통통정보통 코너는 구리 전통시장 상인의 소식과 사업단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코너랍니다. 오늘 기온이 뚝 떨어져서 날씨도 추운한데 훈훈하고 생생한 소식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0월 17일 경기도 우수시장 박람회가 평촌중앙공원에서 개막식이 열렸습니다. 경기도와 중소기업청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이 공동 주최하고 경기도 상인연합회가 주관하는 도내 31개 시군에서 85개 전통시장이 참석한 가운데 소통, 상생, 희망의 미래로라는 슬로건으로 시작된 경기 우수시장 박람회에서 구리 전통시장 상인회의 공적을 인정받고 이날 개회식 시상에서 무려 4개의 상을 수상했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이날 구리 전통시장이 받은 상에는 전통시장 활성화 유공표창으로 우리 구리 전통시장 상인회가 수여받았고요. 경기 중소기업청장상으로 조종덕 부회장님, 경기도 상인연합회장상으로 이윤상 사장님, 경기도 지사상으로 전 구리시 산업경제과 조영훈 주무관님이 수상을 하셨습니다. 구리 전통시장이 큰 쾌거를 이루는 정말 대단한 시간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구리전통시장 상인회 회장님 및 이사님, 부회장님 수여받으신 모든 분들에게 혹시 마주치시면 여기 상인분들께서요, 잘했다는 수고와 격려 말씀 부탁드릴게요. 상인회는 상인 여러분의 응원과 격려를 받고 더욱 열심히 하는 노력하는 상인회가 되실 거예요. 오늘의 두 번째 소식입니다. 경기도 우수시장 박람회 소식 이어서 전해드리는데요. 이날 10월 17일 경기도 우수시장 박람회 메인 무대에서 저희 다문화 예술단이 공연을 하였답니다. 경기도 우수시장 박람회에서 초청해주신 모든 관계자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날 무대에서 멋진 공연 보여주신 구리전통시장 다문화예술단 황희수님, 김실매님, 엘미라님, 원세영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날 키르키스탄 민속춤과 대만의 민속춤 멋지게 선보여서 구리 전통시장을 이렇게 홍보하셨는데요. 정말 감사드리고요. 거기에다가 바쁜 일정이신데 늦은 시간까지 구리 전통시장 상인회 시상식 때 남아주셔서 이렇게 꽃다발을 증정해 주셨어요. 정말 구리 전통시장 홍보를 위해 적극적인 노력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전해드릴 소식이 너무 많네요. 노래 두 곡 듣고 다음 소식 전해드릴게요. 에어플레인의 이 순간, 갓의 난 좋아.
이 순간 더 이상 내 곁에 없는 너, 이 순간 가끔씩 궁금해지는 걸.
난 좋아. 시간이 흘러도 서로가 설레지 않아도 I wanna spend my life with you.
방금 들으신 곡은 갓의 난 좋아, 전곡은 에어플레인의 이 순간이었습니다. 다음 소식 세 번째 소식 전해드릴게요. 10월 21일 엊그제 구리경찰서 경찰의 날 행사에 구리전통시장 상인문화클럽 해와달 난타팀 다문화예술단 공연단이 구리경찰서의 관계자님 및 내빈분들이 모인 자리에서 초청 공연을 하였습니다. 저희 구리전통시장 상인문화클럽 해와달 난타팀은 작년 9월 결성하여 1년 동안 열심히 노력한 끝에 이렇게 다양한 무대에 서고 있습니다. 구리전통시장 상인문화클럽은 문화관광형 시장 육성사업의 일환으로 상인과 시민이 함께 어우러진 문화공연 예술단입니다.
해와달 공연단의 구성은요. 충남상회의 양영조 부회장님, 삼성정류점의 박미자 선생님, 경기포장의 고문숙 선생님, 그리고 김호숙 선생님, 논두렁식당의 열암구 선생님 등 상인분들과 토평지구대 유석종 소장님, 구리시민 방경자 선생님으로 이루어진 상인과 시민이 함께 만들어가는 공연단이랍니다. 경찰의 날 행사에 구리 전통시장을 난타 공연이라는 멋진 공연으로 홍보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다문화 예술단 황희수님, 김실매님, 빅토리아님, 엘미라님, 원세영님도 멋진 공연으로 구리 전통시장을 알리고 역시나 무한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소식입니다. 제2회 구리 전통시장 다문화 음식축제 개최 소식입니다. 내일 모레 10월 25일 토요일이죠. 구리 전통시장 일원에서 다문화 음식축제가 펼쳐집니다. 이번 다문화 음식축제에 주목하실 점은 페루에서 대만까지 총 12개국의 다문화 음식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시간으로 마련되는데요. 이번에 주요 특징은 12개국의 주전부리, 즉 각 나라별 간식들을 맛볼 수 있는 행사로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날 음식 재료는 구리 전통시장 내에서 장을 보며 시장 소비도 도모하고 시장 매출 증진에도 기여할 수 있게 그런 여러 가지 음식들을 구리 전통시장 내에서 장을 보게 됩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10시부터 음식을 준비하고 1시에는 무대 공연 및 다문화 분들의 소개 시간도 갖게 되고요. 오후 2시에는 시식 행사를 진행하는데요. 이번 2회 때는 음식이 2배나 준비가 된다고 합니다. 한 나라별 300인분, 총 3,600인분을 구리 시민 및 상인분들 그리고 시장 이용 고객님들과 나누는 자리가 됩니다. 많이들 오셔서 세계 각국의 주전부리 맛보는 시간 되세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제11회 전국 우수시장 박람회 소식입니다.
2014년 제11회 전국 우수시장 박람회가 10월 31일부터 11월 2일까지 창원 컨벤션 센터에서 개최되게 됩니다. 중소기업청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주최 주관하는 이 행사는 전국에 있는 시장들이 참여하는 꽤 큰 행사인데요. 우리 구리 전통시장도 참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10월 31일 개막 행사에는 구리 전통시장 상인회 이사님들도 함께 참석하셔서 자리를 함께하게 되는데요. 구리 전통시장 부스에서는 라디오 방송을 진행하며 구리 전통시장을 알리고 구리 전통시장 공연단이 우리 시장 뽐내기 대회에 참가를 하여 구리 전통시장을 널리 널리 알리게 됩니다. 구리 전통시장을 홍보를 위해서 전국 우수시장 박람회에 참석하시는 상인회와 사업단, 그리고 공연단, 라디오 DJ까지 행사 잘할 수 있게 많은 격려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오늘 벌써 저의 첫 코너가 끝이 나는데요. 노래 두 곡 들어보고 저의 두 번째 코너 들어가겠습니다. 포크를 찾는 사람들의 연극이 끝난 후, 그리고 아바의 곡 원곡인데요. 맘마미아 OST로 들어볼게요. I have a dream.
연극이 끝나고 난 뒤 혼자서 객석에 남아 조명이 꺼진 A dream, a song to sing, to help me cope.
방금 들으셨던 곡은 아바의 I have a dream, 그리고 전곡은 포크를 찾는 사람들의 연극이 끝난 후였습니다. 지금 시간이 12시 38분. 벌써 오늘 저의 마지막 코너 시간이 되었네요. 이번 순서는 여러분이 제일 기다리시는 요미요미 구리 전통시장 먹방 코너였는데요. 오늘은 옷방으로 가겠습니다. 제가 누굽니까? 맛과 멋의 DJ죠. 오늘은 구리 전통시장 내에 위치한 코디박스의 옷을 소개해드릴 거예요. 구리 전통시장에는 옷가게 의류 상점이 많이 있죠. 그 중에 구리 전통시장 입구 들어오실 때 보이는 2층으로 되어 있는 옷가게 코디박스를 소개할까 합니다. 코디박스는 구리 전통시장에서 오래된 옷가게이자 많은 손님들이 왕래하는 곳이기도 하지요. 저도 어릴 때부터 이곳을 많이 이용하면서 아이 쇼핑도 하고 옷 구매도 많이 하였답니다.
오늘은 코디박스의 옷도 소개하고 코디박스도 소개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퀴즈를 내서 맞히시는 분께 선물도 증정할 예정입니다. 오늘 저의 코너를 위해서 반가운 손님이 오셨습니다. 코디박스의 매니저님, 이미아 매니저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전 코디박스에서 한 10년 정도 근무하는 매니저 이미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이미아 매니저님 나오셨는데요.
네.
코디박스의 좀 강점, 장점을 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저희 코디박스 하면은 10대부터 한 4, 50대까지 아우를 수 있는 토탈 패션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가격도 저희가 굉장히 그 직접 저희가 공장을 운영하면서 중간 마진을 줄여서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고요. 그리고 물건도 상품도 굉장히 다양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손님도 많이 오시는 이유가 그런 거일 것 같아요.
보시면 그 종류가 많다고 하셨는데 어떤 거부터 어떤 것까지 있는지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네네.
청취자 여러분들이.
네네. 네. 저희가 보통 뭐 안에 이너에서 아웃도어까지 다양하게 있는데요. 밖에는 보통 뭐 쉽게 트레이닝복이나 뭐 스커트, 반바지 이렇게 있고요. 안에는 정장 스타일과 바지, 청바지, 뭐 액세서리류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요즘은 그리고 또 가을을 연출할 수 있는 스카프와 뭐 벨트 종류, 액세서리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죠.
예, 굉장히 많네요.
네. 네.
저도 항상 그 앞을 좀, 옷을 좀 제가 좋아하는 편이라서 그 앞을 좀 지나치지 못하고 제가 많이 갔었죠.
네네네. 네.
<laughs> 네, 예, 예, 코디박스 좀 사랑합니다.
네네. <laughs> 팀장님 많이 뵀죠. <laughs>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저희 감사하죠. <laughs>
이 따끈따끈한 신상을 또 오늘 소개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네,
네. 네. 네네. 아, 저희 가을에 필수 아이템인 야상하고 제가 청카라 니트 정도를 준비했어요. 두 가지인데요.
네, 그럼 따끈따끈한 신상을 한번 제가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바로 이거 실시간인 거 아시죠?
네네.
예, 이거 한번 잘 보세요.
네. <laughs>
자, 그 옷 속에는 저희 매니저님께서 해주실 거예요. 자, 입어보겠습니다.
네. 네. 아, 팀장님이 지금 입은 이 야상은 카모 스타일인데요. 가을 하면은 보통 카모 스타일 많이 입으시잖아요. 카모 스타일의 꽃 프린트가 가미된 야상이에요. 그래서 지금 가을부터 겨울까지 무난히 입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면 소재라 굉장히 세탁도 용이하면서 여기다가 스냅백하고 워커 정도 같이 겸비한다 그러면 굉장히 멋지게 연출하실 수 있으시죠. 그리고 가격도 저희 가게가 뭐 야상하면은 비싸게는 뭐 몇십만 원도 저기 하겠지만 저희가 3, 4만 원에 굉장히 다양하게 즐기실 수 있으세요. 한번 구경 오셔서 꼭 좀 한번 봐주세요. <laughs>
예, 방금 입어본 야상 꽃무늬 프린트가 화려한 아주 화려한 야상이었습니다.
네.
자, 그럼 이거는 코디박스 가시면 이거를 구입할 수 있으시다는 거죠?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가격은 지금 한 3만 원대면 이 제품 구입해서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저렴하네요.
그렇죠.
예, 이쁜 이런 디자인의 옷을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코디박스.
<laughs> 네.
예, 코디박스로 오셔서 꼭 야상 구매하세요.
네.
자, 그럼 다음 옷 소개할게요. 가디건, 심플한 가디건 제가 다시 한번 입어볼게요. 매니저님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 상품은 가디건인데요. 요즘같이 그냥 계절이 춥지도 않고 뭐 약간 쌀쌀한데요. 요런 가디건 정도 살짝 걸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기존에는 니트 소재만 이렇게 돼 있는데 올 가을에는 이렇게 카라 부분이나 소매 부분이 청카라를 덧대서 캐주얼하면서 굉장히 또 한편으로는 니트 소재라 여성스러운 면을 강조할 수 있어요. 이거 뭐 가격대도 1, 2만 원대 요즘 굉장히 핫한 아이템이죠. 한번 뭐 오셔서 방문하시면 여러 가지 다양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어우, 예, 팀장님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요. <laughs> 네.
아, 니트 소재에 포근하고 따뜻하고 촉감이 너무나 좋은 니트 가디건이었어요.
네. 네, 네.
저것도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죠?
네, 그렇죠. 1, 2만 원대면은 뭐 그냥 전부 구입하실 수 있으시죠. 청카라가 돼 있는 것도 있고요.
네.
올 니트 소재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그렇죠.
아, 디자인이 요번 가을에는 가디건이 원래 이렇게 카라가 없잖아요.
네. 네.
예, 카라가 이렇게 나왔네요.
네네네. 네, 카라가 나와서 이번에 이게 제가 핫한 아이템이라고 하는데요.
네.
기존 그냥 있는 올 니트 가디건보다 카라가 청으로 되어 있어서 훨씬 구매율이 높습니다.
아, 네.
네, 네,
정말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가을에는 이제 카라가 있는 그런 가디건이 이번 시즌에는 유행이라고 합니다.
네,
점장님, 이렇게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 상인분들과 그리고 상인분들과 여기 시장 이용 고객님들에게
네, 네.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네, 제가 그 여기 코디박스에 일한 지는 한 10년 가까이 되는데요. 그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저희 가게가 한 20년 정도니까 굉장히 오래된 가게예요. 그래서 뭐 20대 초반 때 제가 이렇게 보면은 구리 전통시장에 많이 찾아와서 뭐 주로 만남도 전통시장에서 갖고 해서 굉장히 보기 좋았었는데 지금은 대형 매장이나 뭐 마트들이 많이 옴으로써 재래시장이 많이 죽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재래시장을 가족과 함께 주말에 찾아주셔서 상인분들한테 많은 힘이 되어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저기 매니저님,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근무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네. 네. 네, 10년 가까이 정도 되죠. 그래서 뭐 예전부터 지금까지 뭐 이렇게 쭉 아우러서 보는데요. 네.
네.
예전에 비해서 많이 시장이 손님이 없어서 안타깝습니다.
예.
음.
그럼으로 인해서 저희가 문화관광 시장 육성 사업을 열심히 하고 있죠.
네네.
이렇게 방송도 하며 홍보를 적극적으로 알리면 많은 분들이 오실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아, 네네. 네. 아, 이렇게 뭐 저희 시장이 많이 좋아졌어요. 문화관광 뭐 거기 부에서 저희 아케이드 공사나 주차장 뭐 설비나 이런 걸 다 해주셔서 저희 시장에 진짜 찾아올 수 있게끔 많이 지금 좋아졌거든요. 여러분들이 많이 오셔서 해주신다면 저희가 진짜 착한 가격, 예쁜 물건으로 이렇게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찾아주세요.
예, 그리고 저 좀 궁금한 점이 또 하나 있는데요.
네네.
코디박스의 식구들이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하네요.
네. 네. 아, 저희 식구들 뭐 이름이요?
네. 네네. 성함 좀 이미야 매니저님서부터 예, 다 이렇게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아우, 네. 예, 저희 코디박스 하면은 사장님이 너무 좋으세요. 보통은 이제 뭐 가게들 하면은 직원들이 오래 있지 않는다 하는데 진짜 저희 직원들은 사장님이 좋아서인지 진짜 4, 5년, 5, 6년씩 된 직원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제 밑으로 이제 뭐 수진이, 향민이, 혜원이, 그다음 예원이, 현정이 해서 그리고 또 시장에서 일해주시는 또 영선 언니나 유진이 아우, 너무 두루두루 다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네요. 다 열심히 일해줘서.
예, 제가 오래 본 것 같아요. 거기 있는 직원분들을.
네네.
예, 그 직원분들하고의 뭐 재밌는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신가요?
에피소드요?
예, 많으실 것 같은데.
에피소드야 많지요. 저희가 예전에는 진짜 너무 바쁘고 막 그럴 때 저희 이제 오전에 물건이 막 들어오거든요. 시장에서 해오면. 그러면 이제 위에서 이제 물건을 보통 이제 다 하고 그러면은 물건이 너무 많이 쌓이는 거예요. 그래서 4시, 5시 퇴근할 무렵까지 막 그렇게 일할 때가 있었어요. 근데 요즘은 이제 많이 경기가 어려워서 이제 뭐 그런 이제 옛 이야기를 주로 이제 주고받곤 하는데요. 그런 모습들을 다시 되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 다 같이 그 직원분들하고 더욱 열심히 하자고 화이팅 한번 외쳐보고 이 시간 마치도록 하는 걸 할게요.
네. 네네. 네. 네, 사장님 늘 저희 직원들 챙겨주셔서 감사하고요. 직원들아, 얘들아, 우리 모두 코디박스 위해서 열심히 일하자.
화이팅!
화이팅!
네, 힘 좀 나셨나요? 예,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이미아 매니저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게 이 자리가 더욱 빛이 났네요. 예, 감사드리고요.
네.
코디박스 아주 무한 번창하시고, 예, 더욱더 장사 잘 되시는 코디박스 되도록 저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 세상 위에 내가 있고 나를 사랑해주는 나의 사람들과 나의 길을.
방금 들으셨던 곡은 나는 문제 없어 였습니다. 방금 전 코디박스 이미아 매니저님께서 자리해 주셔서 저와 함께 좋은 시간 했는데요. 오늘 제가 입어본 야상과 가디건은 구리전통시장 초입에 들어오시면 2층 의류점이 있습니다. 에뜨뜨 옆이고요. 청취자 여러분 이곳에 오셔서 구매하시면 추운 겨울 따뜻하고 멋스럽게 야상과 가디건 연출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또 오늘 코디박스에서 협찬해준 선물이 있습니다. 그 선물은 퀴즈를 통해서 맞추시는 분께 드리는 선물입니다. 퀴즈 정답을 재빠르게 재빠르게 문자를 주셔야 돼요. 선착순 3분까지 제가 여기 보이시죠? 나시입니다. 언제나 편하게 입을 수 있는 나시 3개를 선착순 3분께 증정을 해드립니다. 문자 번호는 010-2187-2902번인데요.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010-2187-2902. 그럼 퀴즈 나가겠습니다. 오늘 소개한 구리전통시장 내에 위치한 의류점의 상점 이름은 무엇일까요? 바로 문자 빠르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릴게요. 010-2187-2902, 010-2187-2902. 나시 3개 바로 쏩니다. 예, 퀴즈 한번 다시 말씀드릴게요. 오늘 소개한 구리전통시장 내에 위치한 의류점, 상점 이름은 무엇일까요? 예, 네 글자죠? 예, 바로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마진 힙의 타이달 들어보고 선착순 3분께, 문자 오신 선착순 3분께 선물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You paddled through the soup of darkness as a crocodile. Cherry In the river. I would leave.
네, 문자가 굉장히 많이 왔어요. 핸드폰 뒷자리 0369님, 1740님, 4019님 축하드립니다. 예, 당첨되셨고요. 방송이 끝난 후에 상인회로 오셔서 전화번호 말씀해 주시고 여기 이 상품 타가시면 돼요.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핸드폰 뒷자리 오늘 당첨되신 분 다시 말씀드릴게요. 0369님, 1740님, 4019님 상인회 사무실로 오셔가지고 전화번호 말씀해 주시고 예, 이 선물 찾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협찬 및 방송 출연해 주신 코디박스 이미아 매니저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코디박스 이렇게 의상 협찬해 주신 조종독 부회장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 방송 이것으로 마치겠고요. 마지막 신청곡 들어왔어요. 비욘세의 Dance For You 김실매님께서 신청하셨습니다. 오늘 방송 너무 이렇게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는 더욱더 재밌고 준비된 모습으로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구리전통시장 사업단 DJ의 구리전통시장 트루맛쇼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I just wanna show you how much I appreciate you. Yes. Wanna show you how much I'm dedicated to.